자, 오늘은 게임 개발자 김현수 개발자님을 모셔놓고 한번 이렇게 알아보는 게임 개발자 김현수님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뜯어보는 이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알겠습니다.
네.
네. 자기소개 간단히.
아, 네.
재밌게 해야 됩니다. 인터넷 방송 재밌어야 돼요.
아, 뭐 부담 안 가지셔도 돼요.
부담 가지셔야 돼요.
아, 네.
음.
혹은 작년에 나왔던 아재 능력고사라는 게임이 있었어요.
아.
이제 그 게임 혹은 이번에 나온 이제 띄어쓰기 능력고사라는 게임을 만든 어, 김현수라고 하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 또 이제 N으로 시작하는 아주 거대한 그런 게임 회사 그런 게 아니라 이제 그러니까 뭐 가내수공업이랑 거의 뭐 비슷하다고 볼 수
그런 게 아니지.
네, 그렇습니다.
있겠네요. 사무실이 뭐 개인 주택에 있나요?
네, 그 일반 아파트에 네,
아파트 안에.
음.
네. 아재 능력고사도 이제 다운로드 수가 거의 백만 넘었더라고요.
네, 이백만 조금 넘었어요.
어, 그 다음에 그 땅 따먹기 with 섬란카구라 뉴 웨이브.
네, 네,
오?
요거는 이제 이 퍼블리셔가 아주 그 거대한 대기업과 하셨더라고요.
네, 네, 네,
섬란카구라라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게임 맞나?
네.
맞습니까? 이 막, 이 막, 막, 이, 막, 이 막, 이거 되는 그.
네, 네, 네. 이제 섬란카구라 아이피를 이용해서 이제 게임을 만들었었는데요.
네.
아, 쫄딱 예,
아.
아, 예. 또 이제 이따가 이제 대표님이 만드신 게임은 자기가 자, 자기 게임 해보면서 평가하는 시간, 그리고 우리가 해보면서 과연 띄어쓰기 능력고사를 만든 사람은 띄어쓰기를 얼마나 잘할 것인가.
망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직장 상사가 이제 그 하급자를 갈굴 때 아주 좋은 명분이죠. 어, 띄어쓰기가 하나 틀렸네요. 막, 뭐, 예.
그래, 다 트집이야.
네.
그, 흔히 말하지 문법 나치들.
네.
그 뭐 맞춤법, 우리 띄어쓰기 틀릴 수도 있지만, 그래도 잘 맞추는 게 좋겠죠.
네,
그래서 또 이런 게임이 또 나온 거고.
네. 아니, 그러면은 이게 그 돈을 그 가져가는 구조가 어떻게 되죠?
아, 요게 되게 궁금한 게 이천만 다운로드 정도 되면은 이게 떨어지는 게 어느
네.
이,
아, 그게 이제 이제 광고 수익만 있었고요.
정도나 됩니까?
그래서 네,
그래도 광고인데 이천만이면은
자, 그 대놓고 그러면 또 단도직입적으로 볼게요.
네, 네.
집이 자가입니까? 전세입니까? 월세입니까?
대출로 있는 자가죠. 네.
아, 그럼 어, 한 십칠 년 정도 더 갚으면 되나요?
아, 아니요. 이십구 년 <laughs> 앞에 됩니다.
<laughs>
이십구 년 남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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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십구 년을 더 갚아야 되는 집을 가, 자가로 갖고 계시군요.
굳이 어플이랑 이런 걸 만들어서 돈을 더 잘 벌 수 있는데 내가 이 공부를 더 할 필요가 있겠냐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만두신 거군요.
네, 네,
아, 이, 이 길이다. 여기다. 여기 집중해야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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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자, 아까 또 이제 외모를 보시고서 이제 살찐 이말년이다.
아, 네. 저게 보니까 아까 띄어쓰기
아,
네,
능력고사를 저희가 오늘 하기로 했는데 중학교 일 학년 겨울방학이었습니다.
네.
어, 이게 처음부터
어, 뭐지? 어, 했을 때, 예, 예, 이게 이력서, 이력서 안에 있던 저희가 한 일곱 명까지 있었는데 직원이 이제 다 뿔뿔이 흩어지게 되고 이제 예, 망했어요.
이게 실제 자기소개서예요. 네. 아, 망, 그 망했다라고 하죠. 네.
예, 망, 망하고 이제
마지막 학기 영 점 사. 근데 육군 병장 출신의 특유의 자신감이 <laughs> 흘러넘쳤고.
전역하면 뭔가 다 될 것 같지.
네.
세상 다 가진 것 같은 거. 네. 용솟음 다음에 띄어쓰기 하나, 하나. 예.
네, 죄송합니다.
예. 아, 아닙니다. 예.
<laughs>
<laughs> 이 문법 나치가!
예.
네.
채용이 뭐 된 적이 있나요, 이걸로?
네, 이걸로 연락이 엄청 많이 오더라고요.
어, 진짜요?
오?
네, 이런 형태의 글을 좋아하시나 봐요.
아니야, 이건 내가 봤을 때 자소서 문제가 아니라 이미 그 흥행했던 뭐 양궁 그리고 뭐 그런 게임들을
뭐야? 어. 아.
네.
해놨었기 때문에 그걸 보고 이제 이렇게 연락이 온 거지. 내가 봤을 때 자소서 이거 보고는
네, 네.
그래서 저 보유한 스킬이 이 vast morphing 알고리즘.
네.
이, 이 vast morphing.
그냥 그림이 바스, 그림에서 일반 그림에서 이제 varsity 모-, morphing이 일어나도록 하는 거를 쓴 거죠.
오, 채팅창에서 막 갑자기 훌륭하신 분이네.
네.
와, 저렇게 대단하신 분이었다고 막. 야, 지금까지 이력서랑 이런 거 봤을 때 아무 말도 안 하더니만.
자.
저랑 지금 제 와이프랑 이제 둘이서
어?
아, 두 명이서 어디서 만났어요?
네, 계속 만들고 있죠. 선생님이 어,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부터 만난 게 아니고 고등학교 선배님이세요.
아, 고등학교 때부터.
어?
음, 지금 옆방에서 이거 방송을 보고 있어요.
<laughs> 네. 아, 맞네. 보고 있네.
네, 네, 말씀을 뭐 좀 잘, 잘 하셔야겠죠.
네.
네.
아, 네. 그래.
천사가 온 줄 알았습니다. 뭐 이런 거 좀 해가지고 뭐 살 좀 붙이고 할 텐데 그냥.
네.
아, 죄송합니다.
어, 예, 지금 예, 돌발 상황. 아, 지금 캠이,
어우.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야, 빨리 빨리 휴지나 뽑아봐. 휴지나 뽑아봐.
아, 지금 캠이 켜져 있을 때 이런 사고가 났었어야죠. 커피를 잊어, 이제 저기 쏟으셨는데, 아, 다시 캠 켜져 있을 때 똑같이. 예.
야, 넌 그걸 놓쳤다고 그걸 아까워하고 있어. 내 손을 걱정을 하고 이 자식아 임마.
괜찮아, 화상 입지 않았으니까.
화면 못 잡은 걸 막 그걸 아까워하고 있어.
아, 아깝다. 그럼 버틸 수 있는가? 이게 중요하죠. 여기서 일단, 여기서 일단 다 무너지죠.
네.
그러면 여기서 또 <laughs> 친구는 또 이제 돈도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아, 친구가 있는가? 그쵸?
여기서 근데 no면은, yes면은 이제 스타트업이 되는 거예요.
아, 안 되면?
예. 안 되면 다시 여기로.
아, <laughs> 아, 다시 돌아가야 되는구나, 안 되면은.
<laughs> 어? 아,
보면 사람들이 항상 이제 아이티 개발자의 마지막은 치킨집이라고 하니까 한번 경험 삼아 이렇게 해보는데 재밌더라고요.
네. 그것도 성공한 사람이어야 이제 치킨집을 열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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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자, 여기서 또 재밌는 게 있는데 제가 또 이제 그 각계의 또 이제 게임 개발 경력자들, 어, 구라나 부풀리기는 아닌 것 같고 개발 프로세스 전반에 내공이 있어 보인다.
네,
보통 개발자들은 소셜이 안 되는, 예, 찌질이들이 많은데, 어, 극과는 아닌 것 같다. 십 년.
이거 성형, 성형 같아, 말하는 거 보면은.
예?
아니야?
아, 전혀 아니죠.
아니야?
누군지를 말씀드리면은 제가 또, 예, 그 취재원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어,
어, 그래. 말하는 투로 봐서 딱 김성애 개발자님 같은데. 아, 뭐 아니면 말고.
네. 이, 이 중약인 부분에는 또 이제 비속어가 있기 때문에, 뭐, 저, 그리고 이제 자소서가 불필요하게 솔직한 것 같다.
네, 네,
이것저것 경험은 있는데 마이너한 동네에 있었네. 아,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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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네, 마이너죠. 네. 자, 좋아요. 그러면 조건 하나 더 넣을게요. 자, 백억을 줄게. 근데 나는 성질이 급해. 자, 이 년 만에 완-, 완성해.
네,
그 뭐 지금 나왔던 그런 뭐 모바일 그런 에이오에스 게임은 이게 안 된 케이스가 많잖아. 이 백억 회수할 수 있겠나 그러면은?
아, 네.
음.
그러면 안 만들겠습니다. 네, 네, 생각을 하고 있어요.
<laughs> 결국은 이제 소신이 있으시고 자기가 가야 할 그런 방향 이런 거 뚜렷하신 것 같아요.
네.
게임을 만들고 싶다.
음, 바다 이야기 웹 버전을 만들어봐요. 음, 음, 그 아이디어를 조금만 더 좀 이제 그 법, 법 이제 우리 법 테두리 안에서 잘 그런 거를 아이디어를 줘봐.
야, 괜찮은데 그거? 어, 괜찮은데?
어. 그래 저런 거에서 시작하는 거야. 비트코인에다가 바다 이야기를 하면 야 그러면은 뭐
이미 이미 개발되고 있어요. 그거는 다른 분들이.
어 다른 다른 분이 만들고 있대.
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정도면은 이미 어, 이 능력자들이 다 하고 있어. 어떻게든 그 저 어? 아재 능력 보상부터 해보죠.
나, 나 해볼래.
자, 네.
킹 아닌데?
어 비슷했어.
킹콩! 킹콩! 킹콩!
어 킹콩.
킹콩! 킹콩!
킹콩 하면은 딱 이렇게 맞추면서 평민이지 이제 평민. 공이 웃으면
음, 풋볼! <laughs> 야, 이런 거 이지하지.
어, 예, 잘하네. <laughs> 숲속에서 자라는 것 중에 가장 야한 것은 버섯.
버섯!
어, 빠르네.
어...
어, 잉카. 자동차가 오면 잉카.
<laughs>
<laughs>
부장님 반응이 궁금해. 어떻게 될지.
자, 여기서 힌트. 아이고.
아!
쿵푸, 쿵푸. 음. 이 그림을 저기 그 와이프분께서 다 그리신 거예요.
네, 네.
처음에 이게 왜 답이지 하다가 한 오 초 뒤에 갑자기 형광등 반짝반짝거리지. 아! <laughs> 그럼 미친 듯이 웃어요, 이게. 오늘을 잡아라.
가운데 거 하나.
가운데. 요겁니까? 자, 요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래. 어.
자, 그러면은 딱, 네, 정답이면은 딱 세 개.
아, 돼지.
아, 돼지 어디. <laughs> 내가 원래 잘 지키고 있던 것도 살짝 빠져들면서 이제 헷갈려.
어, 틀렸다.
어, 틀렸다. 틀릴 것 같았어.
그럴, 그럴 다음에. 수박은 안 돼.
아, 해보자, 일단.
어, 맞아?
이게 맞네. 그럴 수밖에 없다.
야, 이거 힘들다. 초등학교 삼 학년이 수박에 저게.
자, 자, 신문.
삼 학년.
해바라기.
해바라기 씨바라.
<laughs> 라.
어, 신문.
어, 신문. 엄마 새끼 손가락은 <laughs> 유난히 작다. <laughs> 자, 빅잼의 씨이오, 네, 우리 게임 개발자 어, 김현수 대표님이었습니다. 오늘 또 방송 재밌게 보신 분들 또 추천 한번 눌러주시고 또 우리 그 네, 음,
띄어쓰기 능력고사, 그리고 아재 능력고사, 그리고 다양한 게임들이 있습니다. 다들 한번 다운받아보시고 입소문 좀 한 번씩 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코털쇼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